연금계좌 세액공제 때문에 며칠을 계속 고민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만 이런 고민을 하는 줄 알았는데 커뮤니티를 보다 보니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연말정산 시즌만 되면 꼭 한 번씩 나오는 질문이 딱 이거예요. 연금계좌에 돈은 많이 넣었는데 결정세액이 0원이면 세액공제를 다 받는 게 맞나요? 저도 정확히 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무사처럼 딱딱한 설명 말고 제가 직접 겪으면서 이해한 흐름 그대로 정리해보려고 해요. 연금계좌 세액공제, 특히 공제 금액을 조절하는 게 가능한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연금계좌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제 상황부터 간단히 정리해볼게요. IRP 300만원, 연금저축 1번 600만원, 연금저축 2번 900만원. 숫자만 보면 연금 진짜 열심히 넣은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다른 소득공제, 세액공제 항목들까지 다 반영하고 나니 IRP 300만원이랑 연금저축 600만원까지만 세액공제를 받아도 결정세액이 0원이 되어버리는 구조였어요. 이 순간부터 고민이 시작돼요. 어차피 더 돌려받을 세금도 없는데 굳이 600만원 전부를 세액공제로 묶어야 하나? 이 질문이 핵심이에요. 결정세액 0원이면 그냥 다 공제받아도 될까요? 여기서 많이들 착각해요. 결정세액이 0원이라는 건 이미 낼 세금이 없다는 뜻이지 세액공제를 받아도 손해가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금계좌에서 세액공제를 받은 돈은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연금소득세를 내야 해요. 보통 3.3%에서 5.5% 정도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올해는 세액공제로 실제 환급은 거의 못 받았는데 나중에 연금 받을 때는 세금은 꼬박꼬박 냄. 이건 절세라기보다는 그냥 세금 내는 시기만 뒤로 미룬 거에 가까워요. 그래서 결정세액이 0원인 해에는 오히려 세액공제를 더 조심해서 써야 해요. 그래서 생긴 질문이에요. 연금저축에 600만 원을 넣긴 했는데 이 중에서 100만 원만 세액공제 받고 나머지는 안 받게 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해요. 다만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고 연말정산 화면에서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연말정산 화면에서 헷갈리는 이유. 연말정산 시즌이 되면 국세청 간소화 자료에 연금저축 납입액이 그대로 떠요. 예를 들면 600만 원 전액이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건 줄일 수 없는 거구나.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회사 시스템에서 본인 확인 금액을 줄이니까 국세청 확인 금액도 같이 줄어들어서 이게 맞는 건지 계속 헷갈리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게 맞는 방향이에요. 세액공제는 내가 쓰는 만큼만 적용돼요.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납입 금액이랑 세액공제 적용 금액은 달라도 된다는 거예요. 600만 원을 넣었다고 해서 반드시 600만 원 전부를 세액공제로 써야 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실제로 세액공제를 받고 싶은 금액만 공제 대상 금액으로 쓰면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도 가능해요. 연금저축에 600만 원 납입. 그중 100만 원만 세액공제 적용.
그럼 세액공제 안 받은 돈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흔히 말하는 안세공 원금이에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연금계좌 납입금은 나중에 인출할 때 세금이 없어요. 연금으로 받아도 되고 중도에 찾아도 원금에 대해서는 과세가 안 돼요. 정리하면 이래요. 세액공제 받은 돈 나중에 연금소득세 냄. 세액공제 안 받은 돈 세금 없음. 결정세액이 0원인 해라면 굳이 모든 납입금을 세액공제로 묶을 이유가 없는 거죠. 저는 이렇게 계산했어요. 저는 먼저 올해 제 결정세액이 얼마인지부터 확인했어요. 그 다음 실제로 환급 효과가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계산했고요. 그 금액만큼만 세액공제 대상 금액으로 쓰기로 했어요. 예를 들어 세액공제율이 13.2% 구간이라면 100만원 공제 약 13만원 환급, 50만원 공제 약 6만원 환급. 이렇게 역산해서 딱 필요한 만큼만 공제 금액을 정했어요. 회사 담당자랑 꼭 한 번은 얘기하세요. 이건 진짜 중요해요. 회사마다 연말정산 시스템이 다르고 담당자도 이 구조를 100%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불러온 금액 그대로 제출해버리면 원치 않게 전액 세액공제가 적용될 수도 있어요. 저는 담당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연금계좌에 600만 원은 넣었는데 결정세액이 0원이라서 공제는 일부만 쓰고 싶어요. 이 정도만 말해도 대부분 이해해요. 만약 시스템상 조정이 어렵다면 연금 납입 확인서를 따로 제출해서 수기로 반영하는 방법도 있어요. 연말정산 끝났다고 끝이 아니에요. 연말정산이 끝난 뒤에 꼭 한 가지 더 해야 할 게 있어요. 연금저축이나 IRP를 만든 금융기관에 연락해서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올해 세액공제는 10,000원만 받았어요. 그래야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세액공제 받은 돈이랑 안 받은 돈이 정확히 구분돼요. 이거 안 해두면 나중에 전부 과세되는 줄 알고 당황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연금계좌는 많이 넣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결정세액이 0원이라면 세액공제는 필요한 만큼만, 나머지는 안세공 원금으로 남겨두기. 이게 훨씬 유연하고 현실적인 연금 운용이에요. 저도 예전엔 무조건 한도까지 채워야 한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연금계좌는 얼마나 넣느냐보다 어떻게 공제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직접 겪으면서 알게 됐어요. 연말정산 앞두고 비슷한 고민하고 있다면 그냥 자동으로 넘기지 말고 꼭 한 번은 멈춰서 계산해보세요. 이 선택 하나가 몇 년 뒤, 몇십 년 뒤에는 꽤 큰 차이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